おほほほほ。どう？このエレガントで優雅な仮装。まさに魔性の女って感じよね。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일월에 출시될 할로윈 시노부, 할로윈 미사키, 할로윈 미야코의 전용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시죠. 네, 첫 번째로 할로윈 시노부입니다. 할로윈 시노부는 일 스킬 레이스 웨폰이 강화됩니다. 기존의 물리 공격력 상승 수치가 올라간 것에 더해 물리 크리티컬 상승이 추가되는 버프가 붙었습니다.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또 성장형 능력치로 물공과 물크 그리고 티피 상승을 가져와서 본인의 능력치를 끌어올림과 동시에 유니온 버스트 사이클도 다소 빨라졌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할로윈 시노부는 작년부터 올해 초순까지 떨치던 그 명성을, 아레나에서의 그 위엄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뭐 그 이유로는 여러가지가 있습니다만 한마디로 일축해보자면 메타에 맞지 않게 되어버렸죠. 육성 캐릭터가 나오기 시작한 현재 앞으로의 프리코네의 아레나는 계속 변화될 것입니다. 예전처럼 시노부의 낫질 한 번에 이리아가 혹은 상대 파티의 딜러가 삭제되어 버리는 장면은 앞으로는 점점 더 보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게다가 당장 아레나 딜러라는 입지에서는 육성 리노에게 크게 밀릴 수밖에 없는 형국이고, 거꾸로 후열 캐릭터인 리노를 저격해서 낫질로 컷하는 것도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저격러로서 활약하기도 힘들어집니다.
ご飯ご飯。
그러므로 할로윈 시노부는 전용 장비를 받아도 옛날처럼 그렇게 효율적으로 써먹지는 못할 거예요. 그나마 프린세스 아레나에서 조커픽으로 블라인드 파티에 숨겨놓는 정도가 되고 말 정도로 용도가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레나 골수 유저가 아니시라면 굳이 할로윈 시노부에게 전용 장비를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여신의 보석, 차라리 육성 리노에게 투자하세요. 할로윈 시노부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두 번째, 할로윈 미사키. 두 번째로는 할로윈 미사키입니다. 할로윈 미사키는 일 스킬 레이디 매직이 강화됩니다. 공격력 계수가 두 배로 뻥튀기 되고 매혹이 오 초에서 팔 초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추가로 상대의 티피를 깎는 스킬도 생기게 되죠. 성장형 능력치로 마공과 마방, 에이치피 흡수, 티피 소비 경감이 붙습니다.
할로윈 미사키는 전용 장비를 받고 나서 아레나에서 그 가치가 조금이나마 올라갔습니다. 현 시점에서 전장 할사키는 아레나 방덱에서 굉장히 쓸만하다고 봅니다. 방덱에서 이오 선생님과 같이 세워두면 적 티피를 더 효율적으로 깎아먹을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한층 더 뚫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나 이런 할로윈 미사키의 유통기한은 길어야 두세 달 정도입니다. 일단 이오 육성이 나왔을 때만 해도 할로윈 미사키에게는 굉장한 희소식이었지만 그 다음 달에 육성 유카리가 나오게 되면서 할사키의 눈꽃만한 마딜로는 씨씨기를 부여하기가 어려워졌으며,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 마법소녀 카스미가 나오면서 육성 이오의 짝은 할사키가 아닌 마스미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할로윈 미사키 역시 확 바뀌어버린 아레나 메타에 적용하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도태되고 말죠. 그러나 감히 평가해보건대 할로윈 미사키는 이번에 나온 할로윈 삼 인방 중에 그래도 가장 만들어 볼만한 전용 장비가 아닐까 싶어요. 뭐 이런 이야기도 아레나에 관심이 없는 분이라면 아예 만들 필요도 없어지지만 말이죠. 할로윈 미사키의 전용 장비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로윈 미야코입니다. 할로윈 미야코는 일 스킬에 공황 status가 추가됩니다. 기존에 있던 스턴과 티피 감소의 수치는 전혀 달라진 게 없지만 육성 캬루의 유니온 버스트, 어비스 버스트에만 있던 공황 상태 이상이 할로윈 미야코에게도 생기게 됩니다. 자세한 개선은 이렇습니다. 또 성장형 능력치는 이렇습니다. 할로윈 미야코는 뭐랄까 전용 장비의 여부를 떠나서 변화하는 아레나 메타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어버린 대표적인 캐릭터입니다. 육성 캐릭터가 나오기 시작한 지금의 아레나의 메타는 점점 더 한 명 저격 메타에서 단체로 모조리 휩쓸어버리는 메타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 나온 리노가 그렇고 앞으로 나올 육성 하츠네나 히오리, 니논 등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광역 딜러들이 득세를 한 가운데 할로윈 미야코 같은 저격 컨셉의 아이들은 더 이상 빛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할푸딩이 겨우겨우 한 마리 저격해서 없애고 뒤돌아보면 우리 편 다 죽어있다니까요. 게다가 그 저격 조건마저도 까다로워서 도발 탱커가 있다거나 맨 뒤에 마호가 서 있다거나 하면 여전히 쥐약인 게 할로윈 미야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로윈 미야코는 전용 장비에서 뭔가 특별한 것을 받았어야 했습니다. 공황 상태 이상 하나만으로는 이 고질적인 약점을 커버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할로윈 미야코는 전용 장비를 받아도 빛을 보지 못하고 퇴물이 되고 맙니다. 뭐 근데 해먹을 만큼 해먹긴 했으니 은퇴할 때가 되기는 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달에 복각 이벤트 하면 그때 예의상 전장 명함이나 만들어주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할로윈 미야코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달에 나오게 될 일 주년 할로윈 삼 인방의 전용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레나용 캐릭터인지라 클랜전을 메인으로 즐기시는 분에게는 큰 임팩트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클전 유저들은 이번 달도 묵묵히 하트 파밍을 꾸준히 하면서 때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뿌바!